아, <clears throat> 아!
내가 만든 이 망치는 너무 훌륭해서 이름도 그냥 망치야.
오늘은 오른 vs 마오카이 라인전 및 한타 영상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clears throat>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마오카이입니다. 아, 잠깐만, 이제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마오카이입니다. 마오카이는 이제 한타가 되게 좋은 챔프로 유명했는데 요새는 이제 오른, 카밀 등에 밀려서 잘 좀 힘이 빠진 챔피언인데, 음. 라인전 자체는 오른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. 한타도 오른이 좋은 것 같고 그냥 오른이 좀 더 나은 챔피언인 것 같아요. 마오카이랑 상성 자체는 다른 챔피언이랑 봤을 땐 모르겠는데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상성 자체는 오른이 좋은 것 같아요.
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.
감기가 걸려가지고 말하기가 힘드네요. 음, 라인 당기도록 할게요. 어차피 제일 딱 딜교에서 잡기 힘들거든요. 제일 잘하려면 육 레벨 돼야 되기 때문에 아, 초반 딜교 안하고 당기겠습니다. 이런 뚜벅이 상대로는 당겨서 잡는 게 좋아요. 마오카이 심리상 이제 Q를 쓰면은 미니언 막탈 때랑 챔피언이 같이 동일선상에 있으면 Q를 많이 쓰거든요. 그러니까 막타인 미니언이랑 좀 일자로 안 서 있으려고 노력해주세요. 그러면은 Q를 피할 수 있어요. 막탄 천천히 쳐준 걸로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 미드. 시작이 좋네요. 삼 렙 무난하게 찍었고 리신 bottom 동선 탈라는 것 같죠? 그러니까 저는 그냥 파밍해주세요. 이 자르반이 땅굴에 있을지도 모르고 딜교를 할 이유가 없어요. 뭐지? <laughs> 자르반 bottom이죠? top을 밉시다. bottom이 텔을 탈 수 있게 top을 밀어넣는 게 좋아요.
싸움에 빠질 수 없지.
끝났죠 이거? 이거 무조, 저희가 무조건 이겼죠. 어? 저만 좀 자리가 안 좋긴 한데 진짜 뛰어났어요. 아, top라인 똥쓰레기긴 한데 잘 뺐고. 어, 미드가 안 보여요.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 이거. 살고 싶어. 아, 아, 야 아니야 그거. 아이씨 이거까지 아닌데 모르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 죽었다. 들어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라인이 빨리 박혀야 돼요 저거. 박히면 그렇게 안 좋은 상황까지 아니거든요. 어, 이거 먹고 와도 되겠다. 아, 상대 풀이 너무 좋았어요. 코그모 노플, 자르반 노플. 어, 나이스. 미드에서 안 내려온 대가를 보여줬죠? 이러면 됐어요. top이 원래 안 좋은 라인이었는데 제가 나름 그래도 빨리빨리 밀라고 했고 덕분에 라인이 박혔어요. 포션 하나 사갑시다.
벽은 쓸만하군.
텔 타기 전에 라인을 미는 게 좋아요. 아, 솔직히 이건 약간 아다리가 맞기도 했는데 제가 라인을 밀려는 의도가 있었으니까. 둘 다 노플이에요. 뭐든 결과는 좋죠 일단. 와, 잡겠다 저거. 못 잡나? 나이스. 그렇지. 저, 저것도 잡는 건 무리 아닐까? bottom에 리신이 보였다. 그 뜻은 top에 자르반 있을 확률이 높다. 라인을 밀지 말자. 자르반이 보였죠? 이제 나와도 돼요. 나 그 전에 제가 싸우다 보면 레벨업을 할 것 같거든요. 이걸 만들어 줍시다. 그냥 이로 뺄게요. 무난하게. 와드 할 필요 없어요. bottom 자르반 보였으니까. 와드 아까워요.
하! 이제 딜교해도 돼요.
이렇게 쓰는 거 맞겠지?
이왕이면 상당히 여진이니까 제 그 착취의 소나기를 묻히면서 딜교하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가서 평타 착취의 소나기 더블 붙여주고 한 대 때려주고. 어, 잡을만 하죠 이건?
한바탕 두들겨볼까?
어? 뭐야? 뭐야? 분명 일로 했는데 마우스 나 돌아간다? 아니, 미드 미아여서 사실 안 싸우려고 쓴 거야. 안 싸우려고. 미드가 미아더라고요. 어이가 없네.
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아.
아니 <laughs> 블루 타이밍이에요.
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.
사려야 돼요. 뭐지? 마우스 돌아왔나? 분명 쳤다 쌌는데. 아, 사려야 되는데 뒤 좀 못 봐주나? 이거 뒤, 뒤에 거 먹다 죽을 것 같아. 리신이 때마시아에서. 뒤로 뺄게요. 그렇죠. 바로 보였죠? 저 뒤에 거 먹었으면 죽었어요, 제가 봤을 때. 아, 이거 여진 빠져서 잡을만 했는데 좀 아깝네요. 아, 집 가면 안 되겠다.
신경 쓰지 말라고.
이제 리신 bottom 농사 탔어. 또 사려야 돼요. 리신이 아예 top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. 씨에스 똑같이 먹는다고 손해 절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무난하게 죽지 않고 집 가랑 방해해주고. 먼저 나오다 먼저 갈라 해.
가루로 만들어주마.
착취도 없는 게 착취다 이 새끼야. 제 만화 없죠? 만화 만들어 줍시다. 저는 난 있는데. <clears throat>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얘부터 라인 밀어주면 마오카이 입장에서 짜증나요. 텔을 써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대포 못 먹었죠? Bottom dive nice. 저랑 마오카이 텔 둘 다 좀 남았거든요. 에코텔인 것 같아서 저거라면. 왜 못 끊지? 궁으로 끊어버리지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르반 보였죠? 대포 라인인가? 대포 라인은 집 가도 돼요. 아니네요. 집 가지 합시다. 계속 압박해. 어차피 다 밑에 있잖아요. 이번 라인 개빡세게 빨리 밀어야 돼요. 야, 이거 받아먹으면 무조건, 무조건 텔 타야 되거든요.
넌 여기 있어.
자르반 bottom. Mid가 <clears throat> 사실 이게 에코가 이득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씨에스 차가 삼십 개 나요. 이게 레벨 차이도 하나 나고. 그리고 mid를 한 번도 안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리아나 캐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믿읍시다. 파밍형 미드 라이너니까 굉장히 셀 거예요. 그래도 어디까지나 에코는 한계가 있어요. 물론 이게 또 코그모니까 모르겠는데 코그모 씨에스 삼십구 개 이겼네. 아, 엄청 말렸구나. 예. 예, 에코가 힘이 빠질 타이밍에 코그모 힘이 좀 들어와야 상대가 할만한데 코그모가 개먹었네요. 코그모 힘이 들어올 틈도 없이 끝나겠네요. 자르반 보였고 에코만 좀 안 보이는데 에코 보였죠? 싸워도 돼요 이제. 이제, 이제 라인 밀어놔야 돼요. 아마 텔 싸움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라인이 좋은 쪽이 훨씬 좋아요. 밀어놓고 합류할 수 있게. 미드 보였죠 다시? 다시 밀고 뒤로 살짝 뺍시다. 자르, 자르반이 또 안 보이긴 해요.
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.
왜 그래 왜 그래. 화가 왜 이렇게 많이 났어. 자르반이 안 보이는 게 무섭긴 한데, 아니 계속 싸우면 안 치거든요? 자르반 때문에 무서워요.
이 세상엔 가능성이 마음 처리만 좀 해주면 되겠어.
잡았다 이거. 높은 확률로 잡았죠? 아우 나이스. 자르반 보이면 살게요. 이겼죠. 에코. 뭐야, 자르반 top이다.
가만히 좀 있어봐.
무리 안 할게요 그냥. 저 이큐 궁 다 있고 점, 점멸을 몰라가지고 점멸 없으면 해볼만한데, 아니 이큐 궁 다 있는 거야. 궁 받고 그냥 이큐 빼면 되기 때문에. Bottom 밀었죠? Bottom 가야 돼요 전 이제. 라인 밀어줘. 나 그럼 두꺼비 하나 먹고 갈게. Top, top도 씨에스 이오 있죠? 물론 어시 간, 간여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 괜찮아요. 한타로 보면 돼, 한타로. 결국에 지금 뭐다 top이 한 번도 안 죽었다. 어차피 롤은 안 죽, 안 죽어야 이길 수 있어요. 죽으면 안 돼요.
아, 저 게으른 나무들 좀 봐.
물론 저도 잘 죽는데 안, 방송에서는 유난하게 안 죽으려 노력하고 있어요.
텔이 있으니까 계속 미니언 봐주세요. 텔 없을 때 안 봐도 되는데 <clears throat> 있으면 봐주세요. 오리아나가 블루 좀 달라니까 블루 줍시다. 스킬 안 쓸게요. 혹시 모르니까. 오리아나 나름 블루 챔, 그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혹시 모를 위험 대비해 줄게요. 궁이 이십 초. 타릭은 오리 절대 못 따요. 이게 다른 미포 서포시면 이 대일 되면 하거든요. 타릭이면 절대 못 따요. 이게 힐량을 절대 못 따라가니까 타릭 상대로 원딜 솔킬 딸 생각하지 마세요. 궁도 있고. 어, 잡아, 이거 잡은 거 같죠? 어, 에코 간다, 에코. 자르반도 가네요. 못 잡았어. 더 하면 텔 탈라 했는데 더 안 하네요. 조금 아깝네. 아니, 지금 미드가 합류가 느리니까 이걸 좀 사려, 사는 게 좋은데. 아니, 미드가 너무 지방형인 것 같기도 한데 다행히 팀원끼리는 안 싸우네요. bottom 마오카이. 자르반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보자. 씨씨가 조금 있긴 한데 코그모 하나 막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갈게요. 그리고 코그모 말고 딱히 저를 죽일 사람이 없어요. 있어봐야 자르반 정도인데 자르반도 에이디고. 어차피 저희가 유리하기 때문에 계속 텔 볼게요. 텔 한번 통하면 게임 끝이거든요. 아, 와, 누가 박았는지 몰라. 진짜 잘 박아놨네.
내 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?
형님, 우리끼리 싸우지 맙시다. 이거 먹는 거 어때, 이거? 이번 판은 얼건 안 갈 거예요. 용도 오십 초. 자르반 보였죠?
별일 있겠어?
접신물에 꼭 한번 나가볼 테냐?
Top 움직임 계속 보고 있어요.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씨에스, 나, 씨에스 나름 먹으면서 계속 top 움직임 봐주고 있어요. 지금 사실상 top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딜러도 아니고 mid 가서 궁극기라도 쓰고 싶은데 에코라서 그게 안 되는 게 너무 아까워요.
프렐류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?
mid 신드라 같은 거면 진짜 하루 종일 가서 궁 써줄 텐데.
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?
자, 이제 top으로 갈게요. Dragon dragon.
내 머리 때려봤자 너만 다친다.
어? 아, 잠깐 하, 하품한 사이 못 봤네. 아니, 그냥 다시 자르반 맞췄다. 개꿀. 제가 자르반이라면은 일로 올 것 같아요. 예측했죠? 우리 하나 썼을 것 같은데. 어? 못 맞췄네. 큐더블유에스 맞췄네. 아, 맞았다.
적을 처치.
mid 좀 주워먹고. 다시 텔을 늦게 타도 어떻게 일 인분 했죠? 리신 형이 먹을 게 없대. 그만 먹어 임마.
프렐류드에서는 애들로 인간을 만드는 거지? 애들은 흙으로 만들어졌던가?
저 옛날 시즌 몇이지? 오 때 엄청 유행했던 dirty farming. 요새는 잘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정글한테 추가 경험치 많이 줘가지고 그냥 정글 주는 것 같아. 정글 좀 세줬고. 텔 없는데 이거 다 조심해야 돼. 나도 텔.
음, 이 댐을 세워야겠어.
얘도 먹고 있네 뭐. Bottom 밀고 싶은데 텔도 없고 해서 그냥 합류해 있을게요. 괜히 저 없이 싸움보다 좀 귀찮으니까. 자르반 여기.
시야 먹어놓고 이 시야 잡아라. 시야 자르반 있잖아. 마오카이 bottom이라서 얘는 살릴 수밖에 없어요. 어, 이겼다 이거.
으로 말한다.
무조건 이겼어요. 잡았죠 이렇게. 얘 노플래시거든요. 판단 좋았죠? 마오카이 저, 저랑 텔 같이 돌기 때문에 노리면 끝이에요. 이건 상대 실수가 맞아요. 마오카이가 텔이 없는데 블루를 야, 포기했어야 됐어요. 아니면 마오카이 올라오게 하든가.
우리를 배웠다. 애초에 강을 만들고
아마 곧 솔레이 나올 것 같아요. 모든 라인이 전부 유리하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기 힘들 것 같아요. 코그모 하나만을 믿기에는 저희 팀 오리아나가 너무 좋아요. 오리아나가 아니었으면은 믿을만한데 오른도 있고, 그리고 타리 코그모 진짜 좋긴 한데 너무 힘들어요. 씨에스 차이가 적당히 나야지 그것도 할만한 거거든요. 오십 개 나죠, 오십 개. 미드는 팔십 개. 사실상 정글이 씨에스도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이걸 마오카이를 먹, 마오카이가 안 먹으면 마오카이 성장이 굳어요. 물론 아무것도 못한 상황이라서 먹을 수 있는데 이건 미스. 설마 이게 스노우볼 굴러가겠어요? 마오카이 여기 있죠. 이거 여기 와드 좀 해줘.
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. 희한한 경험이었지.
어, nice. Top mid, 아니, bottom mid 밀고 와드를 딱 하는 게 좋은데 또 텔도 없어서. 아니 멀리 밀면은 제가 도움을 못 주잖아요. 제가 텔이 없어가지고. 이거 가줍시다. 이건
다른 신들은 날
이건 하나의 정석 그 자체였네요. 정석으로 게임, 정석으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좀 뺐다가 씨씨 피하고 전 죽은 것 같아요. 대박. 왔고요. 자루한부터. 어차피 할 것도 없겠다. 이거 따라갑시다. 이마 한 대만요. 아, nice. 지지 좋구요. 아, 기분 좋다. 이거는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텐션 올라갔네요.